네, 안녕하세요. 네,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. 자, 오늘 시간 프로토 승부식 49회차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릴게요. 오늘은 뭐 프로토보다 승무패에 집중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6시에 지금 승무패가 시작되는데, 오늘 보니까 뭐 거의 12경기가 오늘 끝이 납니다. 그래서 12경기가 끝이 나기 때문에 거의 오늘이면 윤곽이 드러나는 그런 특이한 회차, 내일 두 경기, 그래서 뭐 6시부터 시작하는 승무패 집중하시고, 그냥 승부식은 뭐 가볍게 가볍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이제 5시부터 하는 게임들이니까 뭐 가볍게 집중하시고, 승무패에 많은 그런 진심을 다한 그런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날 KBO 두 경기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고요. 축구 이제 승무패 없는 K2 두 경기, 그래서 또 내일 아침에 있는 메이저리그 한 경기에서 총 5경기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구매 내역 있으니까요. 구매 내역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저께 경기는 조금 좀 부진한 면이 있어서 뭐 말씀 안 드릴 거고요. 그래서 오늘 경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두산 대 KT 경기 127번 경기, 두산은 지금 스탁 선수가 나오고 KT는 데스파이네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데스파이네 선수가 두산전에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올 시즌 두산전에서 한 게임 나와가지고 6개 안타 맞으면서 방어율 좋았고요. 0.00 기록하고 있고요. 또 잠실에서 지금 두 게임 나왔는데 잠실 두 게임이다 보면은 지금 실점이 없습니다. 13게임, 안타는 13개 맞았지만 지금 뭐 실점 1점에 자책점이 없는 그런 상태. 그래서 잠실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. 그래서 좀 데스파네 선수의 그런 좀 좋은 모습이 기대되는 그런 경기 같고요. 지금 스탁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 두 경기 좀 흐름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세 경기에서 지금 두 경기에서 흐름이 안 좋고 한화전에는 조금 좋았던 그런 모습. 그래서 전통적으로 보니까 지금 한화전에서는 지금 뭐 두 번 연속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고요. 지금 KT전에서도 1.50, 1.80, 그래서 상당히 KT전에서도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뭐 최근에는 그렇게 좋은 흐름이 아니다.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데스파이네 선수가 안 좋았다가 그 다음 경기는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직전 경기 롯데전에서 좀 안 좋았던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래서 이번 경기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저께 그래서 KT가 이겼지만 다시 한번 KT 승리 한번 예상해 보고요. 홈패 그 다음에 언더 같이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두 번째 경기입니다. 기아 대 삼성, 삼성 대 기아 경기고요. 지금 삼성이 정배당을 받았습니다. 좀 뷰캐넌 선수가 나오고 기아는 한승엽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모든 면에서 뭐 뷰캐넌 선수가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지금 어저께 삼성이 졌지만 또 나름 뭐 끈끈하게 또 따라붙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고, 삼성이 어저께 뭐 홈런 두 방에 맞고 무너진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은데, 지금 올 시즌 뭐 뷰캐넌 선수가 계속 6이닝 이상 뭐 플러스 6이닝 플러스까지 해주는 그런 투구를 해가기 때문에 기아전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상당히 좋은 투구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아전의 그런 타격이 어저께 같은 경우도 홈런 두 방에 의해서 또 마지막에 또 9회 가서 점수를 냈지만 그렇게 뭐 시원시원스럽게 점수를 좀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삼성의 뷰캐넌 승리할 가능성이 많은 경기다. 그래서 1, 2번 야구 경기는 전부 다 홈패, 그 다음에 부지력도 전부 다 똑같이 언더씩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쭉 야구 두 경기는 홈패 언더, 네, 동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차입니다. 그래서 예, 세 번째 경기는 175번 김포 대 부천의 경기고요. 지금 부천이 정배당을 받아놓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상대 전적 한 번 싸가지고 1대 0으로 지금 부천이 이긴 그런 기록이 있고요. 최근의 흐름이 지금 부천이 조금 좀 떨어지는 그런 지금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직전 경기에서도 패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뭐 김포도 마찬가지로 직전에 뭐 졌습니다. 그래서 경남한테 6대1로 대패를 했고, 또 부천은 안산에게 또 3대0 대패를 했고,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상황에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, 그래도 지금 김포 같은 경우는 부천보다 한 게임 덜 뛴, 부천은 6월 13일 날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좀 부담이 있고, 또 원정이라는 그런 부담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김포의 승을 바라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그래서 저는 뭐 부천이 나름 원정에서 그런 수비적인 전술을 택한다면은 또 1대1 정도의 무승부 아니면 2대2 정도의 무승부가 가능해 보이는 경기 같습니다. 그래서 김포 대 부천 경기는 한번 무승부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, 점수는 지금 뭐 1.5, 1.5, 야, 2.5 언더가 1.56입니다. 1.56, 1.56이라서 저는 김포가 트레이드마크가 다득점이 아니고 다득점이 아닌 실점을 다 많이 하는 그런 팀이고, 부천도 최근에 실점이 좀 많은 팀인데, 그래서 1.5, 2.5가 1.56이면은 뭐 상당히 좀 부담 가는 그런 배당이고 차라리 이럴 것 같으면은 2.02 오버를 택하겠습니다. 그래서 김포 대 부천 경기는 무승부 대 오버, 무승부와 오버를 한번 택해보고요. 요거 한번 반대로 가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주력을 오버로 가시고 부주력을 무승부로 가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한 제가 65% 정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. 전남대 광주 경기는 한 70% 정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전남대 광주 경기고요. 전남이 이제 감독 교체 후에 직전 경기에서 2대 무승부를 거뒀는데, 지금 뭐 해설자가 말하기를 뭐 많이 바뀌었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뭐 특별히 바뀐 거 없습니다. 뭐 열심히 뛰다니는 것 밖에 안 하고 열심히 뛰다니는 거, 그거 하나 좀 바뀐 부분이 있는가 보이고요. 직전 경기에서 또 나름 또 2대 무승부를 거뒀는데, 경남에게 무승부를 거뒀지만 제가 볼 때는 뭐 경남이 조금 방심한 경우도 있고, 뭐 오바, 아, 저 뭐야, 경남이 그 취소가 두 골, 그러니까 토탈 4골을 먹었는데 취소 2골 되는 바람에 2대 비겼는데, 저는 이 경기는 뭐 경남이 이겼다고 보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남이 바뀌었을 것 같지도 않고, 특히 뭐 광주 자체가 요 시즌 워낙 막강한 폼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광주의 승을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배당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1.53, 네, 1.53 올라가고 있고요. 언더 2.5가 1.68입니다. 1.68이고, 전남이 지금 광주에게 뭐 직전 경기 스타일로 보면은 한 골 정도는 넣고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지만, 전남이 광주에게 골을 넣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상대 전적 자체가 지금 뭐 3패, 1승 1무 3패 전부 다. 근데 한 골씩 다 점수가 있고, 또 전남은 두 번 무승부. 그래서 뭐 언더 배당도 1.65로 괜찮지만, 저는 이 경기 그래도 한 번 더 광주의 최근에 물오른 득점력 그런 걸 믿고, 또 전남도 한 골 정도는 아마 그 홈에서 그 감독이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한 골 정도는 득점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버의 가능성이 좀 많다. 그래서 오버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178번 경기는 오버 말씀드리고요. 홈패까지 이렇게. 그래서 뭐 배달 원하시는 분들은 햄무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다음 235번 경기 LA 다저스 대 클리브랜드 경기고요. LA 다저스는 지금 유리아스 선발, 클리브랜드는 콘트릴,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. 퀸트릴 선수가 선발이고요. 4승 3패 3.37 방어를 기록했고, 유리아스는 지금 3승 6패 2.80. 그래서 지금 유리아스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승이 따르지 않는다. 그래서 뭐 홈이고 또 홈구장이고 다저스가 최근에 또 연패를 끊고 올라오기 때문에 이 경기도 한 번 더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저스 대 클리블랜드 경기는 다저스의 홈 경기라고 믿어주고, 또 이 경기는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언더와 홈승 또 언더 홈승 이렇게 예상해 보고요. 배당을 노리신 분들은 핸승까지 그렇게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오늘 5경기 말씀드렸고요. 제가 이렇게 이제 배상을 하면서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게, 항상 제 입장에서 이거를 모든 경기는 제 입장에서 분석하고 결론을 내린 거다. 그러니까 항상 구독하신 분들이나 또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본인 판단에서 좀 더 가져가시고 뺄 건 빼시라고 말씀을 항상 드렸는데, 조금 요 근래 들어보시면 좀 부담을 좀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더 한번 좀 제 입장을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. 제 방송이 조금 보기가 불편하시거나 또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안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굳이 또 저한테 안 좋은 소리 하시고 그럴 필요 없이 제 방송을 보기 싫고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보지 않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굳이 저한테 와서 댓글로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, 그래서 하여튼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, 그래서 항상 좀 응원하는 그런 한 번씩 응원하는 글도 한번 넣어주시고요. 또 힘나게 응원하는 글도 한번 넣어주시고 열심히 하라고 또 다독하고 다독다독 또 해주시고, 그러면 좀 더 힘을 내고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구매 내역 있어가지고 구매 내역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구매 내역 말씀드릴게요. 지금 로그인이 아웃되어 있어서 다시 로그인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김포대 부천 무승부, 또 전남대 광주 햄무, 또 산프레드 세레소 오사카 무승부에서 세 폴더 제가 한번 구매해봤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국내 경기 KT 예상대로 패, 삼성 패, 그 다음에 김포 부천 오바, 전남대 광주 패, 이렇게 네 폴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움 패, 또 두산 KT 오바, 롯데 SSG 오바, NC 한화 언더, 가시마 교토상가 승, 이렇게 해서 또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자, 이렇게 세 개씩 구매를 했으니까 세 폴더 구매를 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실 분들은 확인해 보시고요. 예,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거 한번 추천을 드려 볼게요. 요거 한번 패, 예, 패, 또 오버, 네, 패, 이렇게 네 폴더 9.9.3배 나오는데 요거 한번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제가 토요일날 좀 12시 넘어서 올려드렸으니까요. 제 거 프로토 승부식보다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승부식에 승무패 한번 집중하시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일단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